뭔가 약간 그 트위터 같은데 이제 막 잘 자요 이고 후야스미 하고 오늘 막 일어나면은 후하요 저 일어났어요 하면은 막 그 후기 같은데 보면 막 후야야 사랑해 오늘도 너무너무 고마워 이런 거 있는데 나는 저런 거 못하는데 다들 어떻게 하시는 거지? 하고 되게 진짜 멋있다는 생각을 해요. 아, 저렇게 표현할 줄 아는 것도 진짜 뭔가 저것도 하나의 능력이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난 안 되지 그런 게 잘? 난 그런 게 잘 안 돼. 뭔가 몸 안에서 약간 아, 살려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너무 부끄러워요. 하지 마세요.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만해주세요! 아! 아!
사랑하네 후야.
스트리머 후야 100.
아!
후야짱 사랑해.
후야 사랑해.
아, 이거 데미지가 들어오는데요, 이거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운데. 아, 기분 좋아서 눈물 나. 아, 살려줘.
근데 개인가요?
아,
이게 우리가 고백하면.
<laughs> 잠깐만요. 아니, 이거 오해가 있을 수 있겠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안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내가 누군가를 이제 그 상처가 될 수 없잖아요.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좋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아니, <laughs> 아니, 좋아서 그런 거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갑자기 여기서 울면은 이게, 그렇게 되는. <laughs> 잠깐만. 아, 아니에요!
누가 방송해주냐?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